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약속이 있어가지고 나가기 전에 또 여러분과 같이 준비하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은 스킨케어부터 해주도록 할게요. 제가 요즘에 좀 진정이 필요해가지고 오랜만에 아벤느 제품으로 한번 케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그렇게까지 좋진 않아요. 나 오랜만에 렌즈 꼈더니 이거 뭐야. 왼쪽이 훌라가 좀 심해요. 보이시나요? 약간 훌라가 좀 나가지고 그래서 한번 뺐다 꼈는데도 이 모양 이 꼴인데 내 눈이 알아서 적응하겠거니 싶으면서도 이 훌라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근데 이 렌즈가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좀 어디 나가거나 그럴 때 이제 끼고 나가는 렌즈인데 이쁘지 않나요? 자연스럽고 직경도 그렇게 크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입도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laughs> 입도 이렇게 깨끗하게 닦아주고 찹찹 찹찹. 그 다음에 요거 써줄게요. 이게 알죠? 닥터 자르트 무슨 토너인데 리퀴드 토너 그건데 이게 화장을 그렇게 잘 먹는다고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냥 스킨케어용으로만 써봤는데 오늘 피부 상태를 한번 봅시다. 이거 써가지고 제가 최근에 장기하 씨 노래를 <laughs> 들었거든요. 그 알죠? 난 부럽지가 않아 이 노래 알죠? 그게 한 번 봤는데 처음에는 이게 뭔가 했거든요. 그러고 나서 중독돼가지고 계속 듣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 들어보셨나요? 진짜 미칠 것 같아. 이게 또 장기하 씨가 터키즈에 나왔더라고요. 여러분들 터키즈 아시나요? 저 터키즈 항상 챙겨보는데 진짜 다 재밌게 봤는데 이번에 장기하 씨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보는데 이용진 님이 그거 따라한다고 막 <laughs> 하는 거 있거든요. 막 드립으로. 너무 웃기더라고. 그래갖고 한참 웃었어요. 그것도 한 5번 본 것 같아. 너무 재밌어가지고. 일단 요렇게 스킨케어도 다 먹여줍니다. 원래 수분을 좀 채워주면 좋은데 오늘은 팩하기가 귀찮아서 <laughs> 이렇게 합니다. 수분 채워줄 때는 진짜 간단한 토너팩이라든지 아니면 우리 요즘에 되게 잘 나오고 있잖아요. 저기 막 5분 안에, 10분 안에 빨리 수분 채워넣을 수 있는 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걸로만 채워줘도 속건조가 좀 많이 잡혀요. 그래서 원래는 제가 메이크업 하기 전에 한 5분에서 10분 정도 퀵 마스크 해주고 있거든요. 오늘은 근데 빨리 해야 돼요. <laughs> 제가 늦게 일어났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빨리 빨리빨리 해가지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냥 진정 정도만 해주고 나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컨실러를 좀 해줘야겠죠? 이거 이니스프리 제품이에요. 제가 항상 다크서클 잡을 때 쓰고 있는 컨실러죠.
다크서클을 잡는 거랑 안 잡는 거랑 조금 차이가 나가지고 오늘도 역시나 똑같이 잡고 들어갈게요. 뭐지? 내가 화장하면서 느꼈는데 렌즈를 낀 거랑 안 낀 거랑 좀 차이가 많이 나네. 제가 원래는 고등학교 때는 렌즈를 끼고 다녔어요. 그때는 못 모르고 그냥 막 컬러 렌즈 같은 거 끼고 그랬을 텐데 제가 막 렌즈도 끼고 자고 막 그랬었어요. 다음날 뺐다 다시 끼고 막 이랬어요. 근데 그게 진짜 안 좋은 거였던 거예요. 그때부터 시작됐어요. 저의 안구 건조증. 결막염도 많이 생기고 건조증도 생기고 막 이러니까 내 눈이 못 버텼나 봐요. 그래갖고 원장님이 말씀하시는 게 계속 이대로 렌즈 이런 식으로 끼면은 실명할 수도 있다 해가지고 제가 그때부터 렌즈를 안 끼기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온 건데 오랜만에 이렇게 끼니까 역시 렌즈 낀 눈이랑 안 낀 눈이랑 또 차이가 많이 나네요. 오늘의 메이크업 컨셉은 딱히 정해져 있진 않아요. 그냥 내 맘대로 하는 메이크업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화장을 할 때 피부가 제일 귀찮아요. 뭔지 아시죠? 이게 피부가 계속 두드려줘야지 얘가 좀 많이 잘 먹어요. 대충 해주면 무너질 때도 빨리빨리 무너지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얘를 꼼꼼히 꼼꼼히 계속 쳐주고 먹여주면 좀 무너지는 게 덜해가지고 이 과정이 제일 힘들어요. 원래는 조금 조금씩 올려가지고 계속 눌러줘야 되는데 저는 지금 그럴 정신이 없어서 <laughs> 조금 더 많이 해가지고 올리고 있는 중이에요. 이렇게 아, 왼쪽 눈 훌러 쩐다. 와, 미치겠다. 아이고, 브러쉬가 밑에 있네. 브러쉬 놓을 데가 없어. 제가 지금 예. 일단은 여기 유분기를 잡아줍니다. 우리 섀도우 올려야 되기 때문에 잡아줘야 돼요. 오늘 전체적으로 너무 매트하게는 안 갈 거예요. 그냥 약간 초크초크한 느낌도 나면서 적당히 유분도 잡아주면서 그렇게 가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터치해주는 거는 이제 우리 쉐딩해야 되니까, 섀도우 올려야 되니까 뭉치지 말라고 발라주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쉐딩을 해줄게요. 항상 쓰고 있는 롬앤, 얘 바닥을 다 드러내서 새 걸 꺼냈습니다. 몇 번 보셨겠지만 쟁반이 되어가지고 요거를 제가 다시 꺼냈어요. 제 친구도 요거 샀더라고요. 요거는 역시 뭐야, 색깔 뭐야, 오트그레인. 오트그레인이 짱이다. 그냥 제 기준이에요. 여러분들 기준에선 또 다른 색깔이 또 짱일 수 있겠지만 제가 너무 노란기 들어가거나 너무 회기 들어간 거 쓰면은 얼굴이 맛이 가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나마 선택해서 계속 꾸준히 쓰고 있는 거는 이 제품인 것 같아요. 턱은 우리 쳐야죠. 제가 투턱이 좀 있어가지고 안 칠 수가 없어요. 그냥 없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 투턱은 언제 없어지나?
안 먹어도 안 빠져요. 이거 진짜 타고나는 것 같아, 이런 거는. 그리고 제가 광대가 좀 있어서 이 부분도 살짝 터치해줄게요. 여기까지 터치를 해주면 볼터치를 발랐을 때도 동떨어져 보이는 느낌이 없이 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여기 터치해서 광대도 죽여주면서 자연스러운 느낌까지 가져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이 섀도우, 요거 있죠? 이거 데이지크 제품인데 1번이랑 2번, 1번 2번, 2번 1번 이런 식으로 찍어가지고 믹스해서 전체적으로 깔아줄게요. 여러분들 가까이 와야겠죠? 아, 무서워하지 말아요. 우리 가까워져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깔아줍니다. 전체적으로 넓게 넓게 깔아줘요. underline은 하지 않을 거예요. 이제 두 번째로는 이거 보이시는 요거 이렇게 살짝 얹어주면 좋더라고요. 저는 약간 밝혀주면서도 핑크빛을 가져가기 때문에 엄청 부담스러운 보랏빛 계열이 아닌 로즈 계열이 아닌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느낌. 그 다음엔 제가 항상 가지고 있으라는 요 팔레트, 요거 기억나시나요? 에뛰드 하우스 팔레트, 까사모아가 팔레트로 제가 쌍꺼풀 라인 쪽에 이제 터치를 해줄 거예요. 쌍꺼풀 라인 전체적으로 한번 깔아줄게요. 거의 비슷한 계열의 느낌이죠, 전체적으로. underline도 이렇게 넘어가지 않게 삼각존 부분 있죠? 여기까지 터치해줄게요. 이 정도 느낌으로 발라줘요. 아이라인 그려줄 건데 아이라인은 이렇게 젤을 사용할 건데 제가 지금 이거는 블랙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완전 거의 브라운 색깔이거든요. 요거랑 요거랑 섞어가지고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젤은 진짜 오랜만에 쓰는 것 같아요. 제가 보통은 메이크업 할 때 젤보다는 붓펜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젤은 진짜 오랜만. 이렇게 아이라인을 빼줍니다. 요거 있죠? 요걸로 전체적으로 채워주세요. 저 요걸로만 해도 또렷해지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요걸로만 채워줘도 돼요. 블랙까지 섞어버리면 조금 더 강한 느낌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꼬리는 이렇게 강조해주고 속눈썹은 요걸로 채워주면 조금 눈은 부드러운 느낌이 날 거예요. 아이라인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이런 브러쉬 이용해서 납작한 것도 되고 조그만한 거 다 되거든요. 이걸로 3번, 4번 섞어가지고 아이라인 살짝만 풀어줄게요. 4번이랑 얘랑 섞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써봤는데 4번이랑 얘랑 섞어도 될 것 같아요. 여기 풀어줍니다. 경계를 살짝 풀어줘요. 이쪽이랑 이쪽이랑 보시면 조금 느낌이 부드러워졌죠? 이쪽, 이쪽 이렇게. underline은 이런 식으로 여기 속눈썹 가까이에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면서 바깥 방향으로 살짝 터치해줄게요. 제가 오늘 겟레디윗미인데 메이크업 설명을 하고 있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메이크업 설명하기 바쁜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해줬으니까 이제 애교살을 만들어 볼게요. 이거 에뛰드하우스 컨실러 제품이거든요. underline에 살살 발라줄게요.
이게 조금 조금씩 얹어줘야 돼요. 얘가 그리는 타입으로 돼 있어가지고 너무 한 번에 그리면 훅 나갈 수가 있어요. 확실히 좀 살아났죠? 항상 쓰는 거 우리 가운데 색깔 쓰잖아요. 요걸로 애교살에 음영을 살짝 넣어줄게요. 아 맞다. 나 여러분들한테 마스크 추천해주고 싶은 거 있었는데 그 참존 마스크라고 해가지고 부리형으로 나오는 거 있거든요. 제가 베이지 색깔 요즘에 되게 많이 쓰고 다니는데 얼굴을 되게 답답해 보이지 않게 하더라고요. 얄쌍하게 빠져가지고 걔 썼을 때도 메이크업이 묻긴 하나 막 엄청 티나게 묻어나지는 않더라고요. 마스크에는 티가 나는데 얼굴을 봤을 때 막 티나게 묻어나는 게 아니어서 저는 그 마스크 괜찮더라고요. 눈썹을 좀 그려볼게요. 제가 파우더를 가볍게 터치해놔서 아마 엄청 잘 묻어날 거예요. 꼬리 쪽만 이렇게 부드럽게 이어주는 느낌으로 그려줄게요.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그려주시고 스크류 브러쉬를 한번 쓸어주세요. 펄을 좀 얹어줄게요. 펄은 홀리카홀리카 세시, 그리고 이거 클리오 제품인데 이거 코랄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 두 개 섞어가지고 underline이랑 어디? 눈두덩이 다 펴발라줍니다. 요즘에 나 노래 들을 게 없어. 여러분들 노래 추천 좀 해주세요. 플레이리스트가 막혔어요. 맨날 똑같은 것만 듣고 있는데 난 도대체 요즘 뭐 들어야 될지 모르겠어. 손으로 발라줄게요. 제 브러쉬가 딴 데 있어요. 저기 있어요. 그래갖고 손으로 블링블링한 눈을 만들어줍니다. 오랜만에 펄을 이렇게 발라보는 느낌인데 제가 20대 중초반 때는 펄을 눈에다가 그냥 담고 살았는데 어느 순간 되니까 얇은 펄이 좋고 펄이 별로 안 들어간 쉬머한 펄이 좋고 막 그렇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거 에뛰드 하우스에서 굉장히 유명하고 제가 옛날부터 굉장히 썼던 실빼대로 여기 부분을 살짝 이어줍니다. 요즘에는 이 부분을 좀 많이 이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띄워놓고 여기 끝에서부터 이렇게 underline으로 이어줄게요. 요즘에 이렇게 이어가지고 하는 메이크업들을 좀 많이 봤어요. 속눈썹을 붙여줄 거예요, 오랜만에. 속눈썹 요거 알죠? 인형 속눈썹 만들어주는 거. 그리고 풀은 듀오풀 쓸게요. 이렇게 속눈썹 다 붙여준 다음에 이제 마스카라 살짝 해줄게요. 속눈썹 붙일 때 마스카라 하고 해도 되는데 마스카라랑 잘 어우러지라고 이렇게 속눈썹 붙이고 나서 하는 걸 조금 더 추천드려요. underline은 제가 이게 underline 속눈썹이 요렇게 요렇게 나 있을 거 아니에요. 저는 항상 앞으로 좀 쓸고 와요. 이렇게 쓸어와요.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제가 항상 마지막쯤에 컨실러를 한 번 더 해주잖아요. 가려야 될 게 많아가지고 이때 컨실러로 피부를 살짝 한 번 더 메워준다는 느낌으로 컨실러를 해줍니다. 미리. 왜냐면 이때 잡티도 잡고 들어가야 되니까. 가려줘야 할 잡티 부분들을 좀 가려줄게요. 오늘은 되게 심플한 것 같아요. 잡티를 잡아줍니다. 제가 항상 말하죠. 이 면봉을 손에 길들여라. 적응을 시켜놓으면은 어디 가서도 붓 없이 사용하기가 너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이거는 진짜 꿀팁이니까 이렇게 면봉으로 해가지고 가리는 거 해주시면은 나중에 쓸 데가 많습니다. 어디 갈 때 붓 하나 덜 챙겨갈 수 있고 다른 거 안 해도 되고 그냥 면봉만 있어도 다 할 수 있단 말이지. 그 다음 이제 볼터치 해줄 건데 볼터치 할 때 좀 뭉칠 수가 있기 때문에 파우더로 내가 터치해줄 부분만 살짝 쓸어주세요. 블러셔는 요거 중간 거 쓸게요. 좀 귀여워 보이게 중앙에 터치를 해주면 확실히 조금 더 귀여워 보이겠죠? 이렇게 볼터치 해주고 이제 입술 발라줄게요. 입술은 요거 이게 메이블린의 1099라는 색깔이고요. 요걸로 살짝 전체적으로 한번 깔아줄게요. 어머, 입술 상태 너무 안 좋아요, 오늘. 왜 이럴까? 어제 바세린 안 바르고 자서 그런가 봐요. 얘로 이제 입술 두께를 정하는 건데 저는 항상 오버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오버립으로 할 거고 여러분들은 만약에 내 입술 영역을 선택하고 싶지 않아요 하신다면 이거 안 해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거 아임유니 건데 코랄 달리아라는 색깔이고요. 얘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베이스로 깔아주기도 좋고 레이어링해서 쌓아주면 그대로 색이 또 진해져서 좋아요. 그리고 일단 또 번쩍번쩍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오늘은 번쩍번쩍한 입술을 표현하고 싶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렇게만 해줘도 사실 끝인데 저는 항상 조금 더 진한 것을 원하기 때문에 조금 더 진한 걸로 안에다가 터치해서 입술 생기를 살짝 조금 더 넣어줄게요. 안쪽 위주로 발라주셔야 돼요. 여기 경계 살짝 풀어줘요. 글로시한데도 불구하고 색깔이 좀 잘 올라가는 편이어서 올려주는 대로 계속 색깔이 올라가요. 이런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런 느낌. 하이라이터 해줄게요. 하이라이터는 이거 쓸게요. 투쿨포스쿨 제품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두 개를 섞어줍니다. 콧대를 세워줍니다. 콧대는 저는 끊어서 칠 거예요. 여기 쳐주고 여기 쳐주고. 여긴 손가락으로 바르는 게 조금 더 선명해요.
그죠? 확 올라오죠? 이렇게. 여기도 똑같이 나눠서 터치. 여기 굉장히 반짝반짝해졌죠? 오늘 약간 글로시한 느낌이다, 확실히. 오늘 메이크업은 이게 단데 전체적으로 좀 강조될 부분은 강조시키면서 막 좀 부담스럽지 않게 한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저는 메이크업도 다 했고 머리도 다 해가지고 이제 나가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저의 겟레디윗미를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